예, 저는 지금 그 화촌포 물길 끝자락에 서 있습니다. 이 화촌포는요, 동구를 그러니까 휘감아 돌던 그 서해안 바다에서 그 주안포 갯골이라는 그 갯골이 있어요. 이 주안포 갯골은 간석동까지 이어지던 그 갯골인데, 이 주안포 갯골에서 이 동인천역 북광장 쪽으로 흘러들던 이 갯골 물길을 화촌포라고 불립니다. 이 화촌포의 그 화촌이라는 지명은 제가 지금 서 있는 자리에서 왼쪽으로 보이는, 그러니까 화평동 냉면골목 일대를 화촌이라고 불렀거든요. 이 꽃말을 한자로 풀었을 때 꽃화자에 마을 촌자를 써서 이제 화촌 이렇게 불렀던 건데, 사실은 꽃말이 아니라 그 전에 곶말, 그러니까 바다 쪽으로 툭 튀어나와 있는 이 돌출부를 곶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? 이 곶 안쪽에 있던 마을이라 라고 해서 곶말이라고 불렀던 것이 꽃말, 그래서 한자로 풀어서 화촌이라고 불렸던 것이 되겠고요. 이 화촌포 물길은 지금 이 동인천역 북광장으로 흘러들어서 이 철길 넘어서 전동 쪽까지 흘러들고요. 또 제가 서 있는 자리에서 오른쪽으로 직진을 해서 배다리까지 이어지던 그 물길을 화촌포라고 말합니다. 그리고 이 화촌포를 중심으로 오른쪽은 조선시대 인천도호부 다소면 송림리에 해당이 되고요. 왼쪽은 인천도호부 다소면 고잔리에 해당되죠. 그러니까 고잔리와 송림리를 그 가르던 그 기준이 됐던 그 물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화촌포부터 시작을 해서 동구 해안선을 따라 물길을 따라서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